아, 언제 오는 거야? 씨, 온다 그랬는데. 어? 애기야? 어. 아, 왔어? 아, 진짜. 아, 안 막혔어? 아니, 우리 애기 오는데, 아, 폭설주의보가 내려가지고. 아, 내가 지금 애기, 어? 넘어지지 않나, 차 안 막히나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아, 아, 애기야! 아, 누가 발 위에다가 이렇게 눈 쌓아서 오래! 아, 우리 애기 중에, 아, 너 발 얼마나 작은지 알잖아, 어? 아, 이렇게 눈을 이렇게 신발 위에다 올려놓고 오면은 우리 애기 발등 골절 되면 어떡해. 아유, 중족골 골절 날까봐 내가, 아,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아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눈 좀 털고 다녀, 어? 너 발이 얼마나 작은지 알잖아, 애기야. 아, 진짜 이거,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눈 녹여야 돼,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동상 걸릴 뻔했어. 아, 너 그렇게 지- 발 작은 거 알면서. 아, 진짜. 내 오빠 막 이렇게, 아, 좀 어렵게 할래, 진짜. 아, 씨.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너 이제 눈 오면 무조건 나 불러. 내가 진짜 너 업어, 업어서 데려올게, 씨. 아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우리 애기 차 안 막혔어? 아, 진짜, 씨. 아, 어쨌든, 들어와. 어, 어디 슬리퍼 신고 들어와, 슬리퍼 신고. 우리 애기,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 크리스마스라고 내가 이것저것 준비했지. 아이, 뭐, 뭐 별건 아니고, 우리 불꽃 같은 애기한테 어울리는, 짜잔, 파이리 사왔다. 자, 이거. 파이리 완전 귀엽지? 예. 걔도 동글동글하고, 어, 머리도 반질반질하고, 여기 뜨거워. 손 베어 조심해야 돼. 아, 뜨거워. 그렇지. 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유, 애기 오늘 고생 많았어. 너 오늘 출근했다면서? 어땠어? 어? 너무 힘든 거나 그런 거 아니야? 일 너무 힘들면 나한테 얘기해. 내가 너네, 아, 또 걔가 괴롭혔어? 아, 그 박 팀장이 괴롭혔어 또? 아, 박 팀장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아, 그래 이직해. 야, 크리스마스 날 출근시키는 회사가 어딨어? 씨. 이제 뭐 그건 그렇고, 애기야, 오늘 오빠가 이것저것 준비 좀 많이 했는데, 음, 일단 우리 오빠가 어, 너 이제 축구 좋아하니까 아, 특별하게 우리 집 티비에다가 어, 유료 채널 구독을 했어. <laughs> 아이, 뭐 박수까지 치고 그래. 아이, 유료 채널, 어? 오빠 저기 이제 일하잖아. 응? 그 월 구독료 내가 낼 수 있어가지고 그 별거 안 하니 아니니까 내가 좀 지불했어. 응.
너 그거 어디서 들었어? 아니, 아니. 아, 삼 개월 뒤에도 구독할 거니까. 물론 지금은 돈이 안 빠져나가는데 삼 개월 동안은 너 말대로 저기 어, 무료 이용이 맞아. 이용권을 줘. 근데 어, 저기 사 개월째부터 돈 나가는 거고, 나 이미 결제 신청해서, 아니, 아니, 아, 내가 무슨 사 개월째 해지를 해. 아니야. 일 개월부터 삼 개월까지 그냥, 그냥 무료 이용하고 사 개월부터 그냥 계속 보여줄 거야. 아, 너 또 우리 집 와가지고 축구 같이 봐야지. 그치? 응? 아, 너도 아스날 팬이잖아. 아, 리그 일 위면 얼마나 좋아. 그치? 후반기 지금 사 개월째부터 너네, 너 그때부터 이제 프리미어리그 본격적인 우승 경쟁이야. 어? 아, 그러면은 우리 집 와가지고 같이 보고, 어? 우승하면 같이 기뻐하고 그래야지. 내가 설마 삼월까지 보고 사월부터 해지하겠니? 아, 오빠 그런 사람 아니야. 그래. 아, 나 좀 믿어줘. 애기야, 잠깐만 저기 앞에 앉아봐. 오빠가 줄 게 있는데 이, 여기 적혀있는 거 보여? 자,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지? 오빠가 진짜 피와 땀을 흘려가면서 정말 열심히 만든 선물이 담겨있어. 내가 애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뜯어볼게. 너무 놀라지 말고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야. 갑자기 보면은 쓰러질 수도 있어. 어, 자, 카운트다운 셋. 음, 음, 음. 짜잔. <laughs> 괜찮. 아, 왜 울고 그래? 아, 아, 네가 우니까 나도, 아, 나도 좀 가-, 감동이잖아. 진짜, 씨. 음. 아, 진짜 애기 우니까 나도, 씨, 아, 나도 눈물 나잖아, 진짜. 아, 뭐, 아, 그렇게 좋아? 앞으로 내가 쿠키 장인이 돼가지고 우리 애기한테 매일매일 내가 쿠키 구워줄 거야. 자, 이것 봐. 짜잔. 보이지? 이게 뭐냐면, 자, 왼쪽 눈은 어제까지의 내 마음. 봐봐, 하트가 약간 좀 구겨졌지? 이게 어제까지의 내 마음이고, 오른쪽에 반듯한 하트는 오늘의 내 마음이야. 이쁘지? 응. 아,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아니, 다른 애들도 있어. 봐봐. 응. 마시멜로가 담겨있는 이 케이크, 어, 쿠키도 있고, 아, 이거 프리첼이 귀야. 완전 귀엽지? 곰돌이 같잖아. 눈이 약간 모여있는데, 이게 루돌프 코가 또 색깔이 다양해. 그래서 우리 크리스마스를 또 기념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음, 준비했어. 우리 애기 귀엽다. 아, 예. 아, 우리 애기는 너 한 명뿐인데 미안해. 아, 그 쿠키 이름은, 어, 지롱이로 하자. 응. 자, 지롱아, 지롱아, 우리 애기 입속으로 가렴. 자, 아 해봐. 아, <laughs> 어때? 맛있지? 프리첼이 바삭바삭함을 더해줘. 아, 이거 반죽 어떻게 했냐고? 이거 흑설탕이랑 설탕을 녹여가지고 진짜 나 여기 이두근이 엄청 눌었잖아. 이거 쭉 shake shake 해가지고 계속 굴렸더니 어, 이렇게 이쁜 반죽이 됐어. 응, 응. 눈도 내가 만들었고, 코도, 코는 이제 시중에 파는 초콜릿 그 있지? 그건데 그거 이제 여기 반죽 안에다가 이게 반죽 식기 전에 쭉 눌러주면은 코 모양이 되고, 이렇게 눈, 눈은 초콜릿이야. 어, 초콜릿이 되고 프리첼로 이제 이렇게 귀를 표현해가지고 되게 이쁘게 나온 게 된 거지. 아. <laughs> 아이, 흘리고 먹는다 또. 아이, 진짜. 아유, 칠칠맞게. 아유, 푼수야, 푼수. 아유, 우리 애기 이거, 어? <laughs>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 잠깐만 있어봐. 애기 사진 찍어줘야지. 응? 너 입이 이렇게 빵빵한 게 얼마나 귀여운지 알아? 자, 간다. 하나, 둘, 셋. 아, 미안해. 인물사진, 인물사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이폰 인물사진에 어, 스튜디오 조명. 아, 이거 피사체를 약 이 점 오 미터 거리 내에 두십시오. 자기야, 너, 아, 피사체를 약 이 점 오 미터 거리 내에 두십시오. 애기야, 너무 가깝다. 잠깐만. 이렇게. 아, 또 너무 가깝다 그러네. 애기야, 잠깐만. 이렇게. 아, 애기야, 잠깐만. 어, 이 정도면 됐다. 어, 그래, 그래. 아, 우리 애기. 아, 아유, 좋네. 스튜디오 조명에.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너 진짜 예뻐, 지금. 어. 아, 찍는다. 하나, 아, 둘, 아, 아, 눈, 눈 감지. 아, 눈 뜨고 있어. 그래, 타이밍 맞추기 힘들어서. 하나, 둘, 셋. 한 장 더, 한 장 더. 하나, 둘, 셋. 오, 오, 어이구. 어? <laughs> 아, 괜찮아. 우리 애기 이쁜 사진 건지면은 뭐 이런 것쯤이야. 아, 나도 찍어준다고? 아유, 그래. 잠깐만. 나는 인물 사진에 아, 그냥 이 스튜디오 조명 말고 어, 난 무대 조명이 좋아. 자, 하나, 둘, 셋. 아, 나 너 선물로 준 그거. 응. 우리 파일이. 아, 뜨거워. 씨. 어. <laughs> 아, 원래 이런 농담도 하는 거, 장난도 치는 거지. 자, 간다. 하나, 둘, 셋. 아, 우리 애기 이제 근데 디저트까지 먹었으니까 아, 이제 갈 시간이다 이제. 얼른 짐 챙겨. 너 가족들이 걱정하실라. 응? 오늘 안 간다고? 왜?
아니, 야, 그래도, 야, 또 외박, 외박한다고 얘기하고 나왔어? 아, 아니, 아니, 당황한 게, 아, 당황, 어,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아, 그, 집에 가야지, 어? 아니, 내가 밤, 밤새자고 얘기는 안 했는데, 아니, 같이, 어, 아니, 그, 아니, 그, 아우, 아우, 씨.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 그래도 집에 가야 되지, 어? 집에 가야지, 그래도, 어? 아, 자고 간다고? 아, 야, 난 끓여줄 라면도 없어, 집에 지금. 아이, 참. 그래도 가. 어? 어? 아씨. 아, 모르겠다. 그래, 알겠어. 비켜봐. 아, 진짜. 아자. 아유. 아, 이렇게 같이 노니까 좋네. 아, 인연이 늘 오늘 같았으면 좋겠다. 너랑 이렇게 쭉 오랫동안 함께. 그리고 어떻게 됐든 우리 애기 손잡고 백 년이건 천 년이건 살면서 하루 온종일 응, 내가 남자친구 역할 꼭 해주고 싶어. 우리 애기 오늘 어땠어? 크리스마스였는데? 아, 진짜? 에이, 내가 이것저것 이벤트 많이 준비했는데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하고 내가 어제부터 엄청 준비했거든. 근데 너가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아, 뭐랄까 좀 보람이 느껴지네. 아, 근데 이제 시작인데? 아, 설날에는 아, 내가 떡만둣국 해줄게. 떡 내가 직접 썰어가지고 어, 만두도 내가 직접 빚어가지고 만들어줄 테니까. 아, 떡만둣국은 저기 사골 육수 써야 돼. 어, 내가 저기 정육점 해가지고 저기 그, 어, 뼈 사가지고 내가 제대로 우러난 저기, 어, 떡만둣국 해줄 테니까 새해에도 우리 같이 보자. 아, 그때는 이벤트 더 해야지. 쿠키 내가 더 가져올게. 아, 괜찮다고? 아, 왜? 쿠키 맛있었잖아. 알겠어, 알겠어. 아, 오빠 안 힘들어. 괜찮아. 아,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우리 애기는 몸만 오면 돼. 아, 우리 일 년 뒤 크리스마스 또 언제 온대? 아, 하루하루 맨날 크리스마스만 같았으면 좋겠다. <laughs> 아, 진짜 뿌듯하게 자꾸 그런다, 진짜. 알겠어, 나도 사랑해. 좋아해, 애기야. 잘 자고 네, 아침에 보자.